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학원과 백화점, 대형마트 등에 적용해왔던 방역패스가 해제됐습니다. 다만 식당이나 카페는 여전히 방역패스가 필요합니다. 구미시 의회가 부동산 투기 혐의로 구속된 안장환 의원을 제명하기로 했습니다. 일본 외무상이 정기국회 연설에서 독도를 일본 고유의 영토라고 주장한 데에 대해 경상북도와 도의회가 잇따라 사죄를 촉구했습니다. 성주참외가 올해 첫 수확을 시작했습니다. 3년 연속 매출액이 5천억 원을 넘길 만큼 입지를 굳혔지만 여전히 농가에선 일손 부족이 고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CN 뉴스와이드입니다. 학원과 백화점, 대형마트 등에 적용해왔던 방역패스가 오늘부터 해제됐습니다. 대형마트의 경우 지난주 적용 때 나타난 혼선이나 불만은 없었는데 내부 식당이나 카페는 방역패스가 여전히 필요합니다. 최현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일 점심시간에 한 대형마트입니다. 손님들이 QR코드로 출입 기록을 남깁니다. 방역 패스로 긴 줄이 늘어서던 이전과 달리 순조롭게 입장합니다. 오늘부터 학원과 대형마트 등 대규모 점포들에 대한 방역 패스 적용을 해제하면서 백신 접종 증명서나 PCR 음성 확인서 등을 보여주지 않아도 입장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저는요, 그냥 방역 패스 안 하고 이거 확인해 가지고 했으면 좋겠어요. 보통 슈퍼 같은데 이 저기 자가 격리 한 14일 동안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이렇게 다 온다 그러더라고요, 마트는.
네.
그래서 사실 사람들이 또 마트가 더 위험하다고.
정부는 방역 패스를 확대했던 지난달보다 코로나 유행 규모가 감소하고 의료 여력도 커진 만큼 위험도가 낮은 시설에 방역 패스 적용을 완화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방역 위험도에 따라 합리적으로 제도 적용을 조정한다는 기존 방역 원칙에 따라 위험도가 낮은 시설에 대한 방역 패스를 1차적으로 해제할 계획입니다.
다만 대형마트 내 식당과 카페를 이용하려면 방역 패스가 여전히 필요합니다. 또 유흥시설과 실내체육시설, 노래연습장 등 감염 위험도가 높은 11종의 시설에서도 방역 패스가 계속 유지됩니다. 한편 18일 0시 기준 대구에서는 신규 확진자 171명이 발생했습니다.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 62명을 비롯해 수성구 소재 음식점과 카페 관련 8명이 추가로 나왔고 달성군 소재 어린이집 관련 9명, 북구 소재 사업장 관련 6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경북에서는 포항 42명, 구미 35명 등 12개 시군에서 모두 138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HCN 뉴스 최현철입니다.
구미시 의회가 18일 부동산 투기 혐의로 구속된 안장환 의원을 제명하기로 했습니다. 안 의원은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빌려 구미 꽃동산 민간공원 조성사업 예정부지의 땅을 매입한 뒤 시세 차익을 얻은 혐의로 지난해 7월 구속 수감됐습니다. 법원이 1심에서 징역 1년 6개월과 거래재산 몰수를 선고했는데 안 의원은 이에 불복해 항소했습니다. 구미시 의회가 제명을 의결함에 따라 안 의원은 곧바로 의원직을 상실하게 됐습니다. 일본 외무상이 17일 정기국회 연설에서 독도를 일본 고유의 영토라고 주장한 데 대해 경상북도와 도의회가 잇따라 규탄 성명을 내고 사죄를 촉구했습니다. 이철우 경북지사는 성명을 통해 일본 외무상의 9년째 이어지는 근거 없는 역사 왜곡과 독도 도발을 중단할 것을 강력히 경고한다면서 이율 배반적인 행태를 보이는 일본은 철저한 반성과 함께 우리 국민에게 무릎 꿇어 사죄하고 국제질서 유지와 세계 평화에 동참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경북도 의회도 성명을 내고 일본 외무상의 독도 영유권 주장은 역사적으로 명백한 우리 영토에 대한 침탈 야욕을 다시 한번 드러내는 도발 행위라고 규탄했습니다. 성주참외가 올해 첫 수확을 시작했습니다. 3년 연속 매출액이 5천억 원을 넘길 만큼 이제는 명품 농산물로 입지를 굳혔는데 일손난을 최소화하면 올해도 그 명성을 잇기 충분합니다. 전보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겨울바람은 매섭지만 하우스 안은 이미 봄입니다. 아들과 함께 잘 익은 참외를 고르는 농민의 손길도 한결 가볍습니다.
딴 데에 비해서 지금하고 성주군에서 첫 수확인데 품질이라든가 과도 몇 개, 두 개 더 달았는데 당도 색도 좋아지고 그래하고 만 한 2,000톤은 네, 하고 할 수 있다고 노력합니다.
첫 출하는 반갑지만 한편으로는 걱정도 큽니다. 참외는 지금부터 7월까지 생산할 수 있는데 일손 구하기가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이 농가는 지난해 외국인 노동자 3명과 함께 참외 100톤을 수확했는데 코로나 영향으로 일손 구하기가 어려워 10명이 해야 할 몫을 6명이 해냈습니다.
참외는 한마디로 이제 익기 시작하면 빨리 잘라주고 해야 되는데 이제 인력 문제로 사람이 없고 좀 계속 시간적으로 늦춰지다 보면 참외가 열과도 많이 발생하고 그러기 때문에.
사정은 다른 농가도 마찬가지인데 이 같은 악순환을 최소화하기 위해 성주군은 올해부터 농촌인력중개센터를 운영합니다.
대도시하고 우리 성주군하고 연결을 시켜줄 수 있는 인력중개센터를 두 곳 운영을 해서 유휴 인력을 농촌 농번기 때 도시 인력들을 데리고 올 수 있도록 적극 중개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 필리핀 루바오시와 업무 협약을 맺고 농가 86곳에 노동자 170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3년 연속 연매출 5천억 원을 달성한 성주참외. 올해는 농촌 인력 지원책과 함께 태국, 러시아 등 해외 시장을 개척하고 라이브 커머스를 활용해 판로를 다각화할 계획입니다. HCN 뉴스 전보근입니다.
경북의 지난해 전체 수출이 443억 달러를 기록해 전년 대비 19.3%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초 30억 달러 선을 기록하던 월 수출액은 하반기 들어 호조세를 이어가며 11월엔 40억 달러를 넘어섰고 지난달에는 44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연중 최대 실적을 올린 바 있습니다. 정보통신 산업을 견인하는 무선전화기와 관련 품목의 선전이 돋보인 가운데 대중국 수출이 150억 8천만 달러로 전체 수출의 27.8%를 차지했습니다. 경북도는 올해도 수출 확대 기조 속에 현장 수출 마케팅과 맞춤형 수출 인프라 지원 등에 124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역대 최대 투자 유치 실적을 낸 경북도가 올해는 8조 원 투자 유치에 나섭니다. 기업과 대학, 지역 혁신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전략산업 분야 타깃 기업을 발굴해 미래차와 수소산업, 신소재, 반도체 등 지역별 고부가가치 혁신기업 유치에도 행정력을 모을 계획입니다. 또 전기 수소차와 신소재 분야를 중심으로 기존 외국 기업 투자를 늘리고 일자리 창출 효과가 큰 관광 레저 분야와 수도권 기업의 지역 투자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구미공단에서 생산되는 탄도탄 요격미사일 천궁-2가 아랍에미리트에 수출됩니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아랍에미리트와 35억 달러, 우리 돈으로 4조 1천억 원이 달하는 수출 계약을 최근 체결했는데 국산 단일무기 계약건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앞서 지난해 11월 아랍에미리트 국방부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구매 의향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한국형 패트리엇으로 불리는 천궁-2는 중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중 하나로 탄도탄과 항공기 공격에 대응하는 최첨단 요격 무기체계입니다. 구미시가 설을 앞두고 중소기업 자금난 해소를 위해 400억 원 규모의 운전자금을 융자 지원합니다. 일반 기업체는 최대 3억 원, 여성 장애인 우대기업체는 최대 5억 원까지 지원하며 오는 21일까지 구미시 기업지원 IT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방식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구미시는 이번 융자 지원 혜택을 통해 자금난을 겪는 지역 내 중소기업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올해 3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국민의힘 경북선거대책위원회가 고령, 성주, 칠곡군 본부를 출범했습니다. 15일 열린 출범식에는 김관용 경북선대위원장과 정희용, 김영식 국회의원 등이 참석해 대선 필승 각오를 다졌습니다. 성주군이 20일부터 성주사랑 상품권을 10% 할인 판매합니다. 한 사람당 한 달에 종이형과 카드형 50만 원씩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연간 한도는 600만 원입니다. 성주군의 올해 할인 지원 예산은 100억 원으로 10% 할인 판매는 예산을 다 쓸 때까지 진행됩니다. 상주시를 포함한 경북과 전북, 충남 7개 시군으로 구성된 후백제 문화권 지방정부 협의회가 18일 국회에서 후백제 역사의 역사 문화권 지정을 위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임이자 국회의원을 비롯한 지역 국회의원들과 후백제 학회 등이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한국 고대사에서 후백제의 역사적 의미를 살펴보고 후백제 역사 문화권의 지정 필요성과 타당성을 검토했습니다. 제78대 구미 경찰서장에 김우락 총경이 취임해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안동 출신인 김 신임 서장은 경찰대학 6기로 1990년 경찰에 입문해 경북경찰청 수사과장과 김천경찰서장 등 역임했습니다. 김 서장은 공정한 사회를 선도하고 시민으로부터 사랑받는 경찰상을 정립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여성가족부가 19일부터 전국 예식장에 월 최대 50만 원의 방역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코로나19로 매출이 줄어든 예식장 가운데 주 1회 이상 결혼식을 진행하는 곳입니다. 지원금은 주별 결혼식 진행 횟수에 따라 진행되는데 4주 동안 매주 1회 이상 결혼식을 진행하면 최대 50만 원을, 3주간 매주 1회 이상 진행하면 32만 5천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소상공인 손실보상과는 별개로 진행되며 지원금은 체온 측정기 등 방역물품을 사거나 인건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미시가 올해 출생아부터 영아수당으로 매월 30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급 대상은 올해 태어난 시점부터 23개월까지 해당하는 영유아로 수당은 매월 25일에 지급되며 출생 후 60일 이내에 수당을 신청하는 경우에만 출생 달부터 소급이 가능합니다. 영아수당을 지원받는 아동은 만 24개월이 되면 별도 신청 없이 가정양육수당 자격으로 전환돼 매월 양육수당 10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이상으로 HCN 세로넷 방송 뉴스와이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